사계절 푸르른 소나무, 너는 쉬고 싶은 날이 없을까? 다른 나무는 낙엽을 떨어뜨리고 긴 겨울 속 숨죽이며 잠에 드는데 새파란 잎사귀 총총 아른거리는 너의 숨결 향기로이 꿈을 꾸네. 숲길 입구에 들어선 지 한 시간은 더 지난 것 같다. 지금까지 왔던 휴양림 중 가장 높은 곳이 아닐까? 저 멀리 아주 큰 생태호수가 눈망울을 반짝이고 있었다. 저기까지 가면 좀 더 걷기 편한 둘레길이 나오겠지. 그리고 그 끝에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시작이 있겠지. 잠시 느슨해졌던 빗줄기가 다시금 굵어졌다. 번갯불이 저만치 화들짝 놀라번쩍거리고 게으른 천둥소리가 그르렁거렸다. 서둘러야겠다. 소나무 밭을 뒤로하고 K는 몸을 움직였다. 올 때마다 좋았는데 오늘은 더 좋았어. K는 다음에 또 오기로 생각했다. 내가 찾던 그리움이 기다릴 그곳으로 파릇한 추억을 쓰다듬는 곳, 바로 소나무가 자라는 곳이다.